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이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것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제목 말씀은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누구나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먼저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 해답이 다 들어있는 것을 먼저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다 내 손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소원이 어떻게 하면 속히 이루어지는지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을 먼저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본문 1절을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악한 사람도 있고 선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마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성장과 함께 영적 성숙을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인격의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길 원하고 계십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람을 통하여 상처를 받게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의 원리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가슴 아프게 하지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인내하며 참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품 속에 담겨진 축복의 원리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별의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속 터지는 일이 있더라도 화를 내고 대응하지 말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참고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다 참을 수가 있습니다. 영성이 깊을수록 풍성한 열매가 있다는 영적인 원리를 깨닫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참고 인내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참아 기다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2절을 보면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지금 당장 일어나는 일들로 인하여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있지만 그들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악한 자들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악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사람들은 아침에 잠깐 푸르다가 저녁에 시들어버리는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고 없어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억울하게 고난을 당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요셉을 보면 세상을 살면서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어 쓰라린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을 절대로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분명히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셉은 억울한 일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면 우리는 다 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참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하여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며 기도로 인생을 풀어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도하다 보면 다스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불쌍히 여기시고 애굽의 국무총리 자리까지 명예를 높여주시고 온 가족을 구원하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셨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 중에도 위로하시고 환난 중에도 우리를 도와주고 계신 하나님, 그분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우리의 원통함을 갚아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자들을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둘째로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한 일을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3절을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랬죠. 여호와를 의뢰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기를 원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너희는 장래일을 내게 물어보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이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여호와를 의뢰하기를 원하셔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여호와를 의뢰하며 선을 행하되 게으르지 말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살기를 원합니다. 의뢰한다는 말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오직 하나님께 부탁하고 물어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돈 문제, 여자 문제, 사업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하며 풀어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도 세상을 살면서 내 영혼이 피곤해 지쳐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기에 너무나도 힘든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머무는 동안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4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셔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어요. 세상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의 기쁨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기뻐하지 않는 것은 우울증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울한 영들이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악한 영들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둠의 영을 뽑아내야 돼요. 기도로서 하나님의 성령, 성령은 희락이고 기쁨입니다. 기쁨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살기를 원할까? 이게 중요해요. 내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우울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속상하고 낙심되고 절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가 어떻게 하며 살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셔요. 우리가 열심히 1시간, 2시간, 3시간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기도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생명이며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우리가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행복자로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우리 인생을 맡기며 기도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입만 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차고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보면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영적으로 성숙하시고 여호와께 맡겨버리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본문 5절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러죠. 내 길, 우리 인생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아멘. 여기서 너의 길을 맡기라는 말은 우리 인생 전체 모든 문제를 맡겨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기쁨과 모든 것을 포함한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맡기라는 말에는 돌을 굴려버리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몽땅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면 예수님의 힘과 능력을 믿고 장애물이 있을 때 굴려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행을 믿기 때문에 돈을 맡기는 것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돈을 은행에 맡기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그 은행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기라면 맡길 수 있는 영적 성숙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맡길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여호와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최고의 유익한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은 세상을 살다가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을 고통스러워하지 말고 여호와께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시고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해서 이것만 맡기고 저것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몽땅 맡길 수 있는 축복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내 의, 우리의 의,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고 기다렸던 마음을 아시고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정오의 빛같이 가장 빛나는 인생을 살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받았을 때 그 당시에 정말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 말씀을 주셨어요. 걱정하지 마라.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나게 될 거야. 정오의 빛같이 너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정오의 빛이라는 것은 굉장히 뜨거운 빛이에요. 그 빛, 하늘에서 비춰주는 생명의 강명의 빛이 저를 통해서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을 맡겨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맡겨라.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도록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역사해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며 인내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7절을 보면 여호와 앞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라 이거죠. 모든 것을 우리에게 넷째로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여호와를 의지하며 인내하라고 말씀하셔요. 인내 결실, 인내.
7절에 있듯이 잠잠하고 잠잠하고 여호와 앞에, 여호와 앞이라 그러죠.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달려있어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길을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잠잠하라는 말은 침묵하라는 것입니다. 입 다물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란 말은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집중하고 고정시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나의 인생을 몽땅 맡기고 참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기다리는 자에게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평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자에게 축복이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을 보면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몇 개나 기록되어 있어요. 불평하지 말라. 불평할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불평하지 말라. 내가 다 알고 있느니라. 여호와 앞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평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여기에서는 굉장히 하나님의 깊은 말씀이 있어요. 불평하고 노를 버리고 분을 그치고 불평하지 말라. 왜냐하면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악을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싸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잠잠히 참고 인내하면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우리가 바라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숨겨놓은 축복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을 보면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10절을 보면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아멘. 자세히 봐도 악인들의 그 악행이 사라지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선한 마음이 있는가 악한 마음이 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선한 씨가 있다면 선한 도구가 될 수가 있고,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씨앗이 있다면 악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악한 영을, 어둠의 영을 우리 안에서 떨쳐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의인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거룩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끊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땅을 차지하도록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로 보면 온유한 성품은 영성이 깊을수록 풍부한 땅을 차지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풍부한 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본문 11절을 보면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풍성한 축복을 받기 위한 영적인 비결이 여기 있어요. 온유해야 돼요. 온유한 자만이 땅을 차지할 수가 있어요. 인격을 다스려서 온유한 결실을 맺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가요. 우리를 영적 성장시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의 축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축복은 아무에게 임하지 않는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승리의 비결은 바로 우리의 믿음과 인격을 변화시키고 예수님의 사랑을 닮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을 붙들어 주시고 악인들은 망하게 돼 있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본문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아멘. 우리를 붙들어 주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악인의 팔은 부러진대요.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마음을 기뻐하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시편 118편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가 있다 그랬어요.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의인의 가정에는 기쁜 소리가 들리고 악인의 가정에는 싸움하는 소리, 전쟁 소리가 들린다는 것입니다. 아멘. 큰 소리가 들리고 짜증내는 소리, 전쟁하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아멘. 악인이 되어서는 안 돼요. 악한 영들의 세력에 휘말리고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쁜 소리가 들려올 수 있길 바랍니다. 15절에 보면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신대요. 아멘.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풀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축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장막을 기뻐하셔요.
시편 34편 15절에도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하나님의 눈은 의인들을 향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그 귀는 저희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희들이 기도할 때 의인의 기도 소리를 듣고 그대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인의 성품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신대요. 여호와께서 우리 인생의 연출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라는 대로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연출하고 계셔요. 우리의 성품을 다듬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성장을 허락하시고 영적 성숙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왜 기뻐하시겠어요? 우리에게 영적 성장할 때, 의인들이 변화되었을 때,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졌을 때에 하나님의 축복을 쏟아붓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24절을 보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들고 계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셔요. 여러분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넘어지고 고통스러워하는 일이 많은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셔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믿음을 가지고 참고 인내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25절에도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의 자손 대대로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굶어 죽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는 일이 없대요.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엎드려지고 없는 것 같고 고통을 당하는 것 같고 내가 너무 불쌍한 존재로 느끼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26절을 보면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자손이 하나님께서 부어주는 일이 없고 부어주고 대출받고 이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혜로운 자들은 더 많은 축복을 부어주시기 위해서이고 악한 자들은 망하게 돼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손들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7절을 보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29절을 보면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의인들에게 땅을 차지하도록 축복해 주신대요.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은 땅을 차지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땅 사는 놀라운 축복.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땅을 사고 아파트를 사고 하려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렇지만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길이 여기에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땅을 차지하는 역사에 땅을 정복하라 했어요. 모든 것에서 우리는 목적이 뭐예요? 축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하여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부의 비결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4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땅을 차지하도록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셔요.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똑똑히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으로 확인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39절을 보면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아멘. 의인들을 도와서 건져주신대요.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시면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악인에게서 건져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원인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에, 하나님께 의뢰한 까닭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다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대로 생각대로 살지 마시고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축복은 우리의 인격에 숨겨져 있다고 말씀하셔요. 성품은 축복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유한 자에게 풍부한 땅을 차지하도록 역사해 주셔요. 마태복음 5장 5절에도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죠? 온유한 자가 되어야 돼요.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계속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셔요. 우리의 소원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기뻐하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지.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온유한 자가 되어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